안녕하세요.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입니다. 오늘은 어떤 사람이 심리상담을 받아야 하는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사람이 심리상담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심리상담을 받고 싶은 사람들도 이런 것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기도 하고요. 심지어 상담을 하시는 분들도 어떤 사람이 상담을 받아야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하면 답변을 잘 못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사람이 심리상담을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그 전에 이 질문도 한번 생각해 보시죠. 어떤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이상한 사람일까요? 라는 질문과 어떤 사람이 상담을 받아야 될까요?에 대한 답이 굉장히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심리상담을 받아야 되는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리학과 학부에서 배우는 이상행동의 5가지 기준을 근거로 어떤 사람이 상담을 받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이상행동의 5가지 기준은 통계적 기준, 주관적 불편감의 기준, 부적응의 기준, 사회규범의 기준, 절대적 혹은 이상적 기준, 이렇게 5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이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은 하진 않을 거고요. 이것을 토대로 쉽게 얘기를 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이상행동의 5가지 기준이 어떤 사람이 심리상담을 받아야 되는지와 유사한 답변이 되고요. 통계적 기준이라는 건 심리검사 도구들이 통계적인 기준을 가지고 규준이라는 게 만들어지죠. 그렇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검사를 받고 났을 때 이 사람이 문제가 되는 수준으로 나타나는지, 정상과 이상에서 이상의 수준으로 나타나는지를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심리검사 결과를 통해서 상담을 받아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를 알아볼 수도 있고요. 주관적 불편감의 기준은 스스로 힘들다고 느끼는가가 바로 이것에 대한 답변입니다. 그런데 똑같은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힘들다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괜찮다고 하기도 하죠. 그런 것처럼 이 기준은 사람마다 다르게 느껴지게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부적응의 기준입니다. 이것은요, 호소하고 있는 문제, 어떤 사람이 우울한 양상을 호소하고 있다면 그것으로 인해서 생활상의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는지, 일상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이 나타나서 직장생활을 하거나 학교생활을 하거나 대인관계를 하는데 그러한 어려움이 나타나는지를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어려움이 있다면 여기에도 좀 해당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은 사회규범의 기준입니다. 일상적으로 우리들이 살고 있는 사회가 있죠. 이 사회 속에서 사회규범의 기준에서 벗어나는 사람들을 보면 사람들이 이 사람 뭔가 달라 보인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기도 하죠. 주변 사람들이 내가 뭔가 문제가 있다고 느끼거나 힘들어 보인다는 반응이 있는지. 그래서 앞서 예를 든 것처럼 우울한 양상을 보이시는 분인데요. 그 우울한 양상을 보고서 주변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해주는가를 보면 됩니다. 너 요즘에 뭔가 좀 울적해 보여. 뭔가 힘들어 보이는데, 이러한 반응을 듣는다면 여기에 해당이 되는 걸 거고요. 그 다음에 절대적 혹은 이상적 기준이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것은 학자들에 따라서 다른 기준을 제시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프로이트라는 사람은 사랑하고 일할 줄 아는 사람이 정상이다.
인본주의를 얘기한 로저스는 완전한 기능을 하고 있는 사람이 정상적인 사람이다 라는 식으로 다양한 기준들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좀 현실 가능성이 좀 떨어지고 너무 추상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질문에 한번 대입을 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아이가 문제가 될 것 같은지, 내 친구가 문제가 될 것 같은지, 아니면 내가 문제가 될 것 같은지, 그리해서 상담을 받아야 될 것 같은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여기에 다 해당되는 게 아니고요. 보통 5가지 기준에서 두세 가지에 해당이 될 때 정상과 이상의 기준으로 살펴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기에서 한 두세 가지에 해당이 된다면 상담을 받으면 어떨까요? 라고 권유를 좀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상행동의 5가지 기준으로 여러분들이 상담을 받아야 될 사람인지 아닌지 좀 구분해 보시고요. 스스로가 상담이 좀 필요할 것 같은지 아니면 상담자분들은 어떠한 사람을 상담을 해야 될 것 같은지에 대해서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백수를 부르는 심리학의 논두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